요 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벽돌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나타나 후, 늑대가 나타나 후, 끄떡도 없었대요. 세아야, 높은 집을 지읍시다. 들어와봐, 세아야. 어, 어, 앉아봐. 어, 그렇지. 뭐야 뭐야. 세아 무슨 색깔 마음에 들어요? 음, 주황색? 주황색? 쏙! 헉! 주황색으로 우리 그림 한번 그려볼까, 세아? 이다. 파란색으로 네모. 세아 보라색도? 오, 선생님도 여기 보라색 또 있다. 보라색으로 뾰족한 지붕도 그려봐야지. 뾰족, 뾰족, 뾰족. 세아 일단 색깔 다 꿔. 음, 세아도 잡고 쓱싹쓱싹 해볼까? 쓱싹 쓱싹. 오, 오, 잘한다. 세아가 문을 만들고 있나? 쓱싹 쓱싹. 오, 잘한다, 세아야. 선생님은 세아 집 위에 뭉게뭉게 구름도 그려봐야지. 뭉게뭉게 뭉게. 오, 쓱싹 쓱싹. 또 다른 색은 무슨 색으로 색칠이 될까? 다른 크레용은? 어? 세아 쓱싹 쓱싹 해봐요. 다른 색깔도. 선생님은 세아 집에다가 동그란 창문도 만들 거예요. 동그란 창문. 오, 쓱싹 쓱싹. 세아 잘하는구나. 보라색으로도 쓱싹 쓱싹. 갈색으로. 갈색으로. 우리 나무 한번 그려볼까, 세아야? 선생님이 나뭇잎을 그렸어. 어, 세아도 같이 나무 한번 그려볼까? 높은 나무. 나무예요. 어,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자, 세아가 그린 집에는 꿀꿀 꿀꿀 돼지 친구가 살고 있대요. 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 세아 여기 봐봐. 꿀꿀 돼지. 꿀꿀꿀꿀. 돼지인데? 돼지 꿀꿀 꿀꿀 꿀꿀. 세아가 그린 멋진 집에 돼지 친구가 산대요. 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또 뭐가 살까? 세아 그린 나무에 우리 사과도 한번 달아줄까? 오, 맛있는 사과 하나, 둘. 오, 꿀꿀꿀꿀. 세아도 그렇게 색칠할 거야. 네, 사과. 빨간 사과나무도 그렸어요. 짜잔. 어머, 꿀꿀 돼지 그렇게 색칠할 거야, 세아가? 쓱싹 쓱싹 쓱싹. 어, 그러면 깡총깡총 토끼도 세아 집에 놀러 왔어요. 깡총깡총.
토끼가 세아 집에 놀러 왔어요. 깡총깡총! <laughs> 깡총깡총! 우와, 잘한다, 세아야. 깡총깡총 토끼가 그렇게 그림을 놀러 왔지. 토끼 주황색으로 그렸으니까 주황색 잡고. 세아도 쓱싹쓱싹. 오, 잘하네. 그렇지, 쓱싹쓱싹. 돌려볼 거야, 세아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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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주황색으로 깡총깡총 토끼 색칠해주세요. 쓱싹, 쓱싹. 어, 그렇지. 헉, 쓱싹쓱싹 너무 잘한다. 선생님은 빨간색 문을 완성시킬게요. 세아가 그린 문. 짜잔. 구름도 뭉게뭉게 하늘색으로 선생님은 쓱싹쓱싹 색칠해요. 뭉게뭉게 하늘색 구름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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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세아는 파란색으로 색칠해볼까? 응? 파란색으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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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어, 세아 어디 색칠할 거야? 하늘색? 주세요. 어, 세아가 해볼 거예요. 그럼 선생님은 나무도 색칠해야지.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와우, 선생님 나무를 갈색으로 멋있게 색칠했어. 쓱싹 쓱싹. 집에다가 쓱싹 쓱싹. 어? 쓱싹 쓱싹. 벽돌을 짜잔. 하나, 둘. 어머, 그렇지. 세아도 잘했어요. 이렇게 붙였더니 이거 봐, 세아 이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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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진다. 헉, 안 떨어지지? 세아도 붓으로 쓱싹쓱싹 해볼까? 붓으로 쓱싹쓱싹. 어, 거기다도 붙여볼 거야. 자, 여기다 쓱싹쓱싹. 그렇지, 잘한다. 쓱싹쓱싹. 세아가 튼튼한 벽돌집을 우리 건빵으로 붙여서 만들어주세요. 끈적거리지, 세아야? 끈적, 끈적. 무슨 느낌이야, 물엿이? 우리 멋진 벽돌집 한번 만들어볼까? 쓱싹쓱싹. 선생님은 이거 봐봐, 세아야. 돼지야 먹어라. 꿀꺽. 두 개 할 거야, 세아? 두 개 할 거야? 선생님 붙인다. 세아, 건빵을. 짜잔. 벽돌을 짜잔. <laughs> 오, 떨어졌어. 괜찮아, 선생님이 한번 닦아줄게. 짜잔. 세아도 한번 벽돌 붙여보자. 이거 벽돌. 벽돌 붙여보자. 벽돌 봐봐, 선생님. 쓱싹 쓱싹. 토끼야 냠냠 먹어라. 짜잔. 붓이 마음에 들었어, 세아? 그럼 세아 붓 가지고 있어. 선생님 붙여줄게. 영차 영차. 멋진 벽돌집, 튼튼한 벽돌집을 만들어봐요. 짜잔 짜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여기 쓱싹 쓱싹 해주세요. 꾹 찍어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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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안 보이지, 세아야? 투명한 색이라. 짜잔. 오, 그렇지. 잘한다. 짜잔. 세아가 칠하면 선생님이 붙일게. 짜잔. 튼튼한 벽돌집을 한번 만들어봐요, 우리. 칙칙폭폭 칙칙폭폭 <laughs> 칙칙폭폭. 여기 꾹 해서, 세아 꾹 해서 다시 꾹. 그렇지, 두 개 다 꾹. 쓱싹 쓱싹 발라주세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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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나무에도 붙여볼까, 세아야? 나무 만들어볼까? 쓱. 짜잔. 짜잔. 뚝딱뚝딱 망치질, 뚝딱뚝딱 망치질. 세아 빠샤빠샤 해서 부셔보자. 하나 더? 세아 양손에 잡는 게 좋구나. 하나 더 빠샤빠샤. 선생님 빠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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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세아도 해봐. 그렇지. 뚝딱뚝딱 망치질, 뚝딱뚝딱 망치질, 뚝딱뚝딱 망치질, 망치질해요. 오, 양손으로. 세아 양손잡인가? 양손으로 잘하네. 뚝딱뚝딱뚝딱 뚝딱뚝딱뚝딱. 건빵이 부서졌더니 어떤 느낌인가 봐봐, 세아야. 까칠까칠까칠까칠. 헉, 무슨 느낌이야, 세아야? 까칠까칠까칠까칠까칠. 어? 발가락에도 쏙. 어머나. 발가락에 쏙 쏙 쏙. 어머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쏙 발가락에 들어. 아, 망치질해요. 뚝딱뚝딱 망치질, 뚝딱뚝딱 망치질, 뚝딱뚝딱 망치질, 망치질해요. 뚝딱뚝딱. 오, 세아 진짜 잘하네. 뚝딱뚝딱뚝딱. 우리 건빵을 다 부셔보자. 부셔서 반죽할 거야. 빵! 빵, 빵, 빵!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무슨 느낌이야? 망치로 빠샤, 빠샤, 빠샤! 쌤 손으로도 할 수 있어. 세아 이거 봐라. 응? 손으로도. 어? 뭐지? 세아 잡고 같이 해볼까? 세아랑 같이. 세아랑 같이. 오! 헉! 무슨 느낌이야, 세아야? 먹어볼 거야? 먹어볼 거야? 먹어볼 거야? <laughs> 무슨 맛이야, 세아야? 자, 또 빠샤! 빠샤, 빠샤, 빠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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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헉! 우와, 부서졌어! 선생님 손으로 빠샤! 빠샤! 어, 손으로도 잘 부서지는데, 세아야?
무슨 맛이야? <laughs> 태! 먹을 거야? <laughs> 맛이야, 맛이야. 와, 선생님 이렇게 손으로 많이 많이 부셔봐야지. 망치로도 부시고. 뚝딱, 뚝딱, 뚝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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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제가 물 조금만 받아 꼽아서 케이크 만들어주세요, 세아가. 그렇지. <gasps> 와, 잘한다, 세아. 빨대 꾹 꼽아서 우리 케이크 만들어주세요. 우와, 너무 잘한다. 꾹. 선생님이 또 케이크 틀을 만들어줄게, 세아야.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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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먹지 않아요, 세아? 먹지 않아요? 먹지 않아요. 그렇지. 오, 잘한다. 세아 너무 잘하네. 여기다 담아서. <laughs> 담아서, 담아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꾹꾹꾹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 자, 담아서 세아 커다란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볼까? 갑니다. 짜잔. <gasps> 우와, 큰 케이크다, 세아야. 이거 봐봐. 큰 케이크. 어, 선생님 케이크에 쏙! 세아가 쑥! 또 노란색도 해주세요. 노란색으로도 또 쑥! 선생님 파란색으로 쑥! 세아도 쑥! 노란색. 어, 뽑을 거. 아, 세아 뽑을 거야. 그럼 선생님이 꼽을게. 같이. 꾹꾹꾹꾹. 짜잔. 어, 잘한다. 우리 세아 생일 케이크야, 세아야. 어? 그러면 이건 어때, 세아야? 시럽을 뿌려보는 거야. 쭉쭉쭉쭉쭉쭉. 세아 한번 뿌려볼까? 물감을 쭉. 그렇지. 세아 손으로 이렇게 꾹 누르는 거야. 꾹. 꾹. 세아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파란색은 파란색도 쭉, 쭉. 그렇지. 세아 꼭 잡고 물감을 뿌려주세요. 하얀 생크림도 올리고. 그렇지. 오, 빨간색 딸기 시럽도 올려봐요. 쭉.
딸기 시럽도 쭉쭉쭉쭉쭉쭉 쭉. 세아 손에도 쭉. 미끌미끌 미끌미끌. 무슨 느낌이야 세아야? 빨간 물감 미끌미끌. 무슨 느낌이야? 어? 어? 빨간색. 어? 불이야! 불이야! 불, 불 색깔이야 세아야? 파란색도 해볼까? 파란색도 이쪽 손에 쭉. 어? 미끌미끌. 파란색은 무슨 느낌이야? 어? 세아 손에? 미끌? 미끌? 만져봐 세아야. 짜잔. 미끌미끌. 미끌미끌 미끌미끌. 이게 무슨 느낌이야 세아? 어? 어? 선생님 손에도 쭉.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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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세아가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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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세아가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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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파란 색깔. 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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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파란색으로 변했어. 우와 우와, 파란색으로 변했어 세아야. 오, 그렇게 만져봐. 와, 선생님 줄 거야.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딸기 시럽도 묻혀서 또 주세요. 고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한번 접어볼까? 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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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 어? 어? 빨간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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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보세요. 손이 빨간색으로 쪼물쪼물쪼물쪼물 쪼물쪼물쪼물쪼물 말랑말랑한 반죽이 됐어요. 선생님 막대사탕 만들어줄게 세아야. 막대사탕도 만들어볼까 우리? 짜잔! 아! 막대사탕 반죽이 너무 질다. 다시 다시 꼭 뭉쳐서 꽉 뭉쳐서. 어, 세아 시럽 뿌릴 거예요? 뿌려보세요 시럽. 손에. 어, 세아 막대사탕! 세아 이거 봐봐. 어, 막대사탕 쳐봐봐. 아! <laughs> 사탕 위에다 뿌려볼까? 쭉! 사탕 위에다 뿌려볼까? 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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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뭐지 이게? 뭐지? 어, 어, 아 귀여워요. 세아 수다쟁이구나. 뭐예요? 꾸. 세아 꾹 꼽아봐 꾹.
그, 없어졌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거기다 끝. <laughs> 우와, 세아 잘한다. 세아, 우리 생일 케이크 노래 한번 불러볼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세아야, 촛불 꺼주세요. 촛불. 후. 세아, 촛불 꺼주세요. 후. 촛불 껐고. 후. 촛불 꺼주세요. 후. <laughs> 우리 세아 잘했어요. 박수. <laughs> 뗄 거야? 다시? 저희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어머님. 세아 조금 더 노는 동안 제가 정리 먼저 하도록 할게요.
네.